물 없어?
물? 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구입한 피코크 매운 냉면 제품 되겠습니다. 국산 메밀로 만든 쫄깃한 면발인데요. 청양고추로 맛을 더했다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2인분이고요. 520g에 1000kcal, 줄넘기 1시간 반 정도 되겠네요. 자, 올 여름에 샀는데 이제 먹네. <laughs> 냉장고에 놨어가지고. 자, 반값에서 2,400원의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. MDS 코리아에서 판매되는 제품인데, 당류가 뭐 이렇게 높아? 44g 들어가 있고 나트륨도 꽤 높고요. 1인당. 자, 맛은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, 면은 한 50초 정도만 삶으라고 되어 있고요. 면 헹구시고 소스 만들고 담아내서 드시면 된다고 되어 있네요. 자, 보시게 되면, 자, 이렇게 면발 사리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여기 소스 하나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자, 요거는 절임무 등이 들어가 있는데, 자, 요걸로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면은 시간 50초 정도 잘 풀어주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되겠고요. 여기다가 국물에다가 75ml다가 아까 그 매운 거 넣으시면 되는데, 오, 조금 맵습니다. 우리 연서 못 먹겠는데? 자, 시간 맞춰서 끓여보지요. 다 삶아 갖고 왔고요. 여기다가 초절임무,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줘 세팅해 주시게 되면 되겠습니다. 여기다가 수육 같은 거 하나 쫙 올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, <laughs> 물냉면 같은 줄 알았더니 거의 뭐 비빔냉면 수준, 예, 물냉 비빔냉면 한 중간 정도 되는 느낌이고요. 여기다 초절임무 쫙 넣으셔서 드시면 되겠는데, 왠지 오늘 화끈하게 먹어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연서야, 이거 매운 냉면인데 먹을래?
아니,
한 입? 근데 연서 못 먹을 것 같아.
그냥 먹는다고 했잖아.
면발을 가위로 좀 잘랐어야 되는데 그냥 길어서 좀 그렇고요. 우리 연서 못 주겠네요. 상당히 맵습니다. 상당히 맵고요. 그 청양고추의 그 칼칼한 맛이 쭉 올라오는 것이 은근히 맵다. 네, 은근히 매운데 벌써 땀이 슬슬 맺히는데요. 그 뭐라 그럴까? 약간 그 청양고추 그런 개운한 맛이 들어있어가지고 좀 스트레스 받고 그러실 때 뭔가 좀 매콤한 게 드시고 싶으시다. 그럴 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
맛있긴 하다. 맛있긴 한데, 어우, 너무 매워. 뭐 불닭볶음면 완전 매운 정도까지는 아닌데 웬만한 불닭볶음면보다 좀 더 매운 것 같고요. 하여튼 뭐 상쾌한 매운맛 느끼셔서 스트레스 해소하고 싶으실 때 한번 드셔보시기 좋을 만한 제품이니까 드셔보시고, 냉면 같은 경우는 진짜 라면보다 더 쉽게 끓이죠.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요? 맵다. 예. 하여튼 뭐, 맵긴 매운데, 어우, 너무 매워 죽겠어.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맵긴 매운데 좀 혀가 알알하면서 상쾌한 맛도 좀 어느 정도 주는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화끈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야, 너 매워서 못 먹어. 안 매워? <laughs> 뭘 찾는다. 거봐, 맵다고 먹지 말랬잖아, 이놈아. 자, 하여튼 아이들은 먹기 좀 어려운 그런 맛이니까 참고하셔서 매콤하게 드셔보세요. <laughs> 봐, 그리고 왜 먹어, 임마. 어제 먹지 말랬잖아. <laughs> 이까지 그냥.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